On Style 사랑해요.
사랑해요. 있잖아 내가 최소 사랑해.
있잖아 내가 최소 사랑해.
있잖아 내가 최소 사랑해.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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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최소 사랑해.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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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잘 맞는다고?
됐고 대충 다 얘기 끝난 것 같고.
진짜 마지막으로 인당 1분씩만 마지막 멘트.
그냥
여기 그냥 먹고 있으면 한 명씩 빼가지고.
나 1번. 저 2번.
나 3번. 야, 인간적으로. 야, 여기 온 순서대로 하자.
야, 나 내일 샵 1등인데? 아, 2등인데?
좋아. 오늘 샵 순서. 나 2번.
너네 나중에 다음날 스케줄 있다고 1번 하지 마.
알았어.
내일은 오늘 마지막이었지. 어쩔 수 없죠. 우린 이런 사람들이니까. 그래, 오늘은 공정하게 샵 들어간 순서로 하고 내일은 샵이 늦잖아요, 우리.
1번 누구야?
서연이야.
오케이.
서수유. 네.
한시다. 와우.
그래도 집에 혼자 있는 것보다 나아. 당장 위로해.
위로할게.
빨리 위로해. 빨리 위로해.
야, 이건 너무 웃기다.